정체를 알 수 없는 교실에 어떤 여자아이가 책상에 엎드려 잠들어 있다.
코, 코, 음, 카스테라는 딸기 우유보단 바나나가 커.
근데 어서 깨울래.
왜, 왜, 에? 음, 뭐가 자꾸, 어? 어라, 어라라, 어, 어라, 어라라, 서, 선생님? 이 공간에 들어오셨다는 건, 서, 서, 설, 어, 으아, 그, 그러네요.
그래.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된 건가요? 어, 아, 지, 진정, 진정, 어, 그러니까, 어, 그렇지. 일단 자기소개부터.
Here I go.
저는 아로나, 이 시스템의 상자에 상주하는 시스템 관리자이자 메인 오에스, 그리고 앞으로 선생님을 보좌하게 될 비서 담당입니다. 드디어 만나게 되었어요. 저는 여기서 선생님을 계속 쭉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자고 있던 거 아니지?
아, 아, 뭐, 물론 가끔씩 졸거나 그러기도 했지만.
잘 부탁드린다.
네? 잘 부탁드려요. 아직 신체 버전이 낮은 상태여서 특히 목소리 쪽은 보완이 필요하지만 그래도 다양한 방면으로 선생님을 도울 예정이에요. 어, 맞아. 그럼 이제 일단은 형식이지만 생체 인증 확인을 하겠습니다. 어, 조금 부끄럽지만 절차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가까이 와주세요. 조금 더요. 네? 확인 끝났습니다. 네. 제대로 하라고요? 뭔가 대충대충 한 것 같다고요? 어, 어, 아, 아니거든요. 어,
Here.
요즘 기계는 지문 인식 정도는 자동이라고요? 어? 일 초도 안 걸린다고요? 어, 저, 저는 그런 첨단 기능은 없는데. 그, 그런 능력이 없어도 이 아로나는 도움이 되거든요. 눈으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 못 믿어. 음, 그럼, 그런 좋은 기능을 가진 씨한테는 가버리시던가요.
농담이랑 달래.
흠. 님의 사정은 대충 들었어요. 총학생회장이 행방불명되었고 그 때문에 키보토스의 타워를 제어할 수단이 사라졌다.
총학생회장 누구야?
저는 키보토스의 정보를 꽤 많이 가지고는 도움이 되지 못해 죄송해요. 음, 그치만 생텀타워의 문제는 제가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부탁해, 어나.
네, 알겠습니다. 그럼 생텀타워의 접속 권한을 복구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